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철 재료인 감자를 가지고 밥 반찬으로 온 가족이 좋아할 감자조림을 맛깔나게 만들어 볼게요. 재료를 손질합니다. 감자 중간 크기로 다섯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 필러로 껍질을 벗기고 씨는 또 파내고 작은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여기에 물 잠기게 붓고 꽃소금 또는 천일염 한 스푼을 풀어 담가 놓습니다. 그동안에 당근도 백 그램, 감자보다는 조금 작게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시고 양파 반 개 백 그램도 네모 모양으로 썰어주시고요. 이제 양념을 만듭니다. 설탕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올리고당 두 큰술, 굴소스 두 큰술, 진간장 세 큰술 섞어주시고 여기에 멸치 육수 오백 밀리리터도 섞어 준비합니다. 그럼 조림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물기 뺀 감자를 넣고 볶다가 당근도 넣어주세요. 달달 볶아줍니다. 많이 볶아줄수록 부서지지 않고 맛도 좋습니다. 감자가 약간 갈색이 나면 이때 양념장을 붓고 불은 중약불로 낮추어 졸입니다. 이때 종이 호일을 팬에 맞게 잘라 가운데는 구멍을 조금 내어서 뚜껑으로 사용합니다. 종이 호일을 사용하면 수분은 증발하고 조림이 잘 됩니다. 감자가 반쯤 익으면 나머지 재료 양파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너무 많이 휘젓지 않습니다. 감자가 부서지니까요. 국물이 자작하게 두세 큰술 남으면 짝꿍인 통깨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넣으면 완성입니다. 일반적으로 감자조림을 만들면 감자가 부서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레시피대로 만들면 절대 부서지지 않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